가, 별, 나를 보기와 같이 약속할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. 어, 가, 별, 나는 그러니까 앞에 거, 별, 뒤에 거 이렇게 한 거는 앞에 거 두 개를 곱해주고 뒤에 거를 더해줘라. 이런 약속이래요. 그러면은 요 식은, 요 식은 요 앞에 거 두 개를 가로가 있으니까 먼저 해줘야겠죠. 요거 해서 나온 값이 영 점 오랑 했을 때, 어, 삼 점 팔사가 나와야 돼요. 그럼 요 값을 음, 요 가로 안에 요거를 모르니까 세모라고 줍시다. 그러면 영 점 오 별 세모는 세모가 삼 점 팔사가 나와야 되는데 요거는 요 식에 의하면 가에다가 영 점 오를 넣어주고요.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 더하기 나에다가 세모가, 나의 위치에 세모가 들어가죠. 요렇게 한 값이 삼 점 팔사가 나온다고 그랬어요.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, 이십오, 영 점 이오 더하기 세모가 삼 점 팔사니까 세모는, 세모는 삼 점 팔사 빼기 영 점 이오 해주면 되죠. 그러면 이 값은, 어, 뒤에 구, 그 다음에 칠에서 이 빼니까 오, 그리고 삼 점 오구가 되겠네요. 세모는 삼 점 오구. 이제 여기, 어, 를 구할 수 있죠. 영 점 삼 별 네모한 것이 삼 점 오구가 나와야 되니까 영 점 삼 별 다시 해줍니다. 영 점 삼 별 네모 한 값이, 요 한 값이 이거를 세모라고 봤을 때 세모가 삼 점 오구가 나왔으니까 삼 점 오구가 나와야 돼요. 그러면 요걸 다시 요 별 위에다 넣어주면 앞에 거 두 번 곱해주고 영 점 삼 곱하기 영 점 삼 더하기 뒤에 거 더해준 값이 삼 점 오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네모는 삼 점 오구 빼기 영 점 삼 곱하기 영 점 삼, 영 점 삼삼구, 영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삼 점 오가 나온다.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삼 점 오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. 이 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그랬어요. 여기 지금 보니까 각각 곱해지는 수들이 이게 지금 속에 이루는 숫자들이 공통된 게 들어가 있죠. 그래서 이걸 진짜 곱하라는 게 아니고 이게 몇 배 되는지 그 관계를 구해서 네모 안에 숫자를 수를 구해야 될 것 같, 어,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게 일 점 육삼에서 얼마씩 변했냐면 일 점 육삼 곱하기 삼십사 곱하기 구 점 팔이 뭐랑 같냐면 일, 십육 점 삼이 되고 영 점 영삼사가 됐어요. 여기서 요까지 지금 늘어난 게 곱하기 십, 열 배가 된 거죠. 그리고 삼십사에서는 곱하기 영 점 영영일, 천분의 일이 되어서 영 점 영영사가 됐어요. 그러면 구 점 팔이 몇 배가 되어야지 이 두 개가 같아지나요? 지금 십 곱하기 영 점 영영일 하니까 지금 요만큼 왔을 때 지금 영 점 영일, 백분의 일만큼이 된 거죠. 그러면 여기에는 백 배가 되어야지, 여기에 백 배가 되어야지 어, 이거 세 개를 다 곱했을 때의 값이 같게 되겠죠. 백 배가 되면 구 점 팔 곱하기 백 하니까 구백팔십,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구백팔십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삼 번 규린의 집앞 마트에서는 산 가격의 영 점 영영사만큼 적립금으로 모인대요. 산 가격 곱하기 영 점 영영사 해가지고 적립금으로 준다고 합니다. 규리의 어머니가 이 마트에서 매번 삼만 오천 원어치씩 산다면 이 마트에서 최소한 몇 번을 사야지 적립금이 오천 원 이상 모이게 됩니까? 그랬어요. 그럼 산 가격에 영 점 영영사만큼 적립금을 준다고 했으니까 한 번 갈 때 쌓이는 적립금은, 적립금은 삼만 오천 원 곱하기 영 점 영영사, 영 점 영영사 이렇게 되겠죠. 요거 빼주면 여기 뒤에 소수점 뒤로 세 개고 영 세 개 없어주니까 이거는 삼십오 곱하기 사랑 같네요. 사, 오, 이십, 사, 삼, 십이, 백사십 원. 한 번 삼만 오천 원씩 사면은 백사십 원의 적립금이 쌓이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몇 번을 사야지, 몇 번 가야지, 쭉쭉쭉 가가지고 미음번 가야지 이게 오천 원 이상이 되느냐. 오천 원 이상. 백사십 원씩 몇 번, n번 가야지 오천 원 이상 되느냐. 그러려면 오천 나누기 백사십 하면 몇 번 가는지가 나오겠죠. 오천 나누기 백사십 해줍니다. 이거 삼, 사십이, 팔십, 오 하면 칠십, 십 남죠. 그래서 몇 번을 가야 되냐면 이게 삼십오 점 얼마니까 최소한 삼십오 점 얼마, 이게 정수를 되니까 서른여섯 번은 가야지 삼십오가, 어, 삼십오가 넘어가니까 삼십오까지 하면은 오천 원이 안 되죠. 오천 원이 넘어가려면 삼십오 점 얼마, 삼십육 이상, 삼십육 이상이어야지, 이상 돼야지 오천 원 이상이 되는 거예요. 그럼 최소한 몇 번을 사야지 적립금이 오천 원 이상 모이게 됩니까? 그랬으니까 서른여섯 번이 됩니다.